안녕하세요. 오늘 짜볼 스쿼드는 포르투갈입니다. 우리와 3차전에서 붙는 포르투갈 현역 스쿼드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산토 감독은 보통 4-2-3-1 스쿼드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쿼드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단 톱은 호날두. 이번 스쿼드도 마찬가지로 신규 시즌이 나온 대로 좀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 카드입니다. 호날두 써주고 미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새로 신규 시즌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브루노도 신규 시즌 써가지고 하면 저거 브루노 양발 아닌가 원래? 아, 양발이구나. 오케이. 쓰고 여기부터는 디오고 조타가 부상이죠. 디오고 조타 진짜 너무 아쉬운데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서 실바 대륙을 유럽, 포르투갈, 실바, 실바 잘 쓰면은 베르나르 실바 시즌 약발이 3이니까 다른 거 있나? 주앙 펠릭스도 있죠. 주앙 펠릭스 근데 윙 쪽에 줬어? 이야, 좋네. 주앙 펠릭스. 이렇게 주앙 펠릭스 한 자리에 써주고, 조타나만 조타에 딱 쓰면 진짜 좋은데. 와. 레앙이 뽑혔나 이번에? 잘 모르겠네. 실바, 네, 실바를 써야겠는데 어차피 예, 현실 좀 반영이 되는 있으니까 실바를 어쩔 수 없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실바 쓰고, 여기는 일단 무티뉴, 일단 무티뉴 한 자리. 개인적으로 다 좋게 나왔지. 네, 많죠, 엄청. 네베스 있고, 산초, 카르발류, 비에이라, 파비오 비에이라, 무티뉴, 올리비에라, 카르발류, 어주 좀 마리오 많은데, 진짜 이거는 진짜 고민이 되는데, 눈이, 이 선수구나. 두니스, 근데 좀 경험이 적으니까 마리오, 그래도 마리오 쓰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마리오를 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근데 미드 자원이 좀 많아서, 많기라기보다는 되게 다양해서 수비수는 정석으로 가면 정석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 풀터백으로 안 쓰고 일단 페레이라. 뭐야, 왜 없어? 페레이라를 수비로 쓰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올려야겠다. 이걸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일단은 그러면 디아스 생기시에 나왔죠. 이렇게 디아스랑 한 자리는 펀드, 칸스, 달로, 풀백이고, 페페. 근데 페페 선수가 이번에 뽑혔나? 이거 입고해서 안 뽑혔을 것 같고. 와, 신규 시즌 나온 게 있으면 이 선수를 바탕으로 짜면 되니까. 와, 디아스밖에 없어. 일단은 오른쪽에는 칸셀로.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아마 좀 내려서 이 정도만 쓰도록 하고. 이게 폰테였나? 폰테. 폰테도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 폰테 한 자리. 30. 없네. 달로도 있고, 피파에서 달로인데, 누누 멘데스. 예, 누누 멘데스. 누누 멘데스도 저는 감독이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속도가 14. 골키퍼는 요 뒤에 주제사, 뒤에 코스타. 뛰어야 돼. 주제사 키가 92. 파트리시오도 있죠. 디오. 뭐 주제사. 울버햄튼에서 활약하고 있는 주제사. 네, 이렇게 딱 잡았습니다. 능력치는 포르투갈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2021 포르투갈, 2022 포르투갈이 올라가고, 뭐가 없지?
아, 주제사항 못 봤구나. 아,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할 때 올라가는데, 뭐, 능력치는 골 같은 경우 스태미나 올라가는 거 좋고, 드리블 하는 거 좋고 한데, 네, 이렇게 좋습니다. 짰습니다. 이렇게 짜봤고, 다음은 가나입니다. 일단 가나 제가 한번 둘러볼 건데, 선수진이 조금 있으면 짜도록 하고, 없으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